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난초입니다. 오늘은 저의 소장난 중에 예전에 산채 한 촉을 산채에서 이렇게 촉수를 불린 무명 중투입니다. 이 난초는 아주 후육질에 잎이 아주 후육질이고 직립형으로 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약간 잎 끝은 까딱지변처럼 이렇게 째비다게 되지면은 변도 아주 좋고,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서 좀 탄력을 받아서 색감도 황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. 촉수를 조금 더 여기서 발전을 시키면은 직립형의 초세에 아주 멋진 무명중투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초세가 아주 좋습니다. 황도 지금 잘 발색되고 있고, 청도 원래 이 진청이고 진청에 이렇게 발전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뒤에 밸브가 있죠. 해가지고 여기 있고, 지금 세 쪽에 밸브 하나고 또 다른 촉도 한 촉 반인가 있습니다. 해가지고 아주 직립형의 난초라서 초세가 좋아서 제 나름대로는 좀 아끼는 무명 중투입니다. 촉수가 한 5촉 정도 되면은 아주 멋진 입변중투가 될 것 같습니다. 중투도 이렇게 녹갓이 많이 무늬가 터지지 않고 녹갓 부분이 많고 색대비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모주촉도 마찬가지고 발전을 지금 많이 한 상태로 보입니다. 청도 좋고 무엇보다 잎 자체가 마음에 들어서 아주 아끼는 난초입니다. 예, 대한민국 난초 여러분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